이천이십사 년 독립영화 통계 과정에서도 뭔가 좀 해프닝이 있었다면서요.
결산 보고서에서 건국전쟁이라는 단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직원의 실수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통계에서 독립영화 중에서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한 게 맞죠, 그죠?
이천이십사 년도 백십칠만 삼천 명을 기록했기 때문에 압도적인 일 위를 했습니다.
음,
나중에 영진 위원장께서 사과를 하시고 그다음에 수정을 했습니다.
과정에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좀 설명해 주시죠.
간단히 말씀드려서 승인서를 발급했다가 지금 저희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독립영화 불인정 통지서가 나왔습니다. 두 장이 나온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그 건국전쟁 이도 그 독립영화는 인정을 못 받았는데 영진 위원장의 독립영화가 뭡니까? 개념이 뭡니까?
다양하게 나올 수 있지만 저희 소위원회에서의 정의는 일반 상업 영화가 포함할 수 없는 어, 그런 범주에 그걸 다루는 영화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독립영화 인정 기준이 어, 좀 차별화된 경험을 전달하는 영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상업적인 영화와 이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수 일반인들의 시각이나 정서와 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굉장히 논란이 많은데 불인정한 구체적인 사유가 뭡니까? 불인정 사유에 대해서 감독님은 동의를 못 하신다는 거죠.
당연히 동안 독립 못합니다. 상업영화가 다루지 않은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점과 인물을 깊이 있게 다룬 영화. 이승만 대통령의 삶을 갖다가 아주 깊이 있게 다뤘고요. 그동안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영화를 갖다가 언제 우리가 본 적이 있었습니까? 명백하게 차별화된 경험을 전달했고요. 새로운 지식을 제공하고 대안적 의지를 제기하는 영화. 제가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 삼 년 동안 한국은 당연하고요. 미국과 일본 등지에서 객관적 자료를 발굴해서 정말 애를 썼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지식을 갖다가 관객들에게 제공한 영화라고 저는 자부합니다.